내가 다시 그 새끼를 만나면 내가 성을 갈아볼 거야. 야, 어떻게 나 말고 딴 년을 만나?
야, 그냥 헤어져. 응? 어.
어야, 내가 헤어질 거야. 내가 다 지우고 다 없애버릴 거야.
아이고, 참. 야, 야, 왜 그래? 왜 그래?
그 친구 진짜 못났지.
어, 왜 그래? 울지 마.
나 부탁 하나만 들어줘.
뭐, 뭐?
그 새끼한테 전화 좀 해줘.
전화? 자.
야, 씨발놈아! 야, 미친 새끼야, 니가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, 개새끼야!
너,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왜 전화했어, 왜? 어? 어? 아니. 어. 아, 아니야. 어. 나 좀 나가봐야겠다.
어디?
아, 좀 가볼 데가 있어.